안녕하세요. 곤드래곤TV의 김곤입니다. 오늘도 마크 지역문 만들기입니다. 저번에 다이아 찾기를 했으니 흑요석으로 지역문을 만들어야겠죠. 오늘도 많이 많이 죽을 예정입니다. 저는 생존할 수 없는데. 아, 무서워. 음. 이거 한번 쓸 수 있나? 야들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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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떨어졌다. 다 와. 들어와, 들어와. 어, 들어와. 싸울래? 어, 싸우지 말자. 싸우지 말자. 싸우지 말자, 제발. 싸우지 말자, 이거다. 싸우지 말자. 싸우지 말자. 어, 싸우지 말자. 음. 그래, 나 죽을게. 나 때려, 때려. 죽을게. 빡치네. 일단은 올라가겠습니다. 와, 진짜. 나오는데 지금 가량 삼십 분 걸린 것 같죠? 편집해서 몰랐겠죠? 사실 별로 안 걸렸어요. 별로 안 걸린 것 같아. 내 느낌상으로는 오래 걸렸을 수도 있겠지. 네, 다곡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. 또 내려가야 돼요. 평화로움으로 잠깐만 바꿀까요? 아. 내꼬잉. 용암풀을 찾아서 가겠습니다. 용풀아. 일단 양동이 만들어줘야겠죠? 따고 가고 따곡을 드디어 얻었다. 나무 캐와야겠다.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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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도끼로 도끼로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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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로 다가. 다다다다다. 나무를 캐주고요. 나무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캐러 갈게요. 먹을 것도 없으니까 먹을 캘게요. 예. 철 다 구웠어요. 너무 힘듭니다. 철철철철철철. 철철철철철. 또 내려가야 돼. 내려. 완벽한 데 찾았다. 완벽하다. 양동이도 잠깐 한 개 만들었거든요. 완벽한 곳을 찾아버렸다. 저는 너무 천재인 것 같아. 완벽한 곳을 찾아버렸다. 나는 너무 천재다. 여기 몬스터도 없어.
근데 뭘 떠야 될까? 뜰 게 없다. 그리고 발악을 한번 해봐야겠다. 최후의 발악! 아, 나무로. 최후의 발악! 올라가자. 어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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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! 아. 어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한번 깨질게요. 아. 용암 때는 낫지 않을까? 아니네. 잠깐만요. 오케이. 물 가까이서 얻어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이제? 어. 아니, 아니. 망했어. 이게 하나 더 만들어야 돼? 안 되고. 여기로 와서 했습니다. 드디어 교속인가? 어떻게 또 왔는데 왜 이래. 저기가 어떻게 가냐? 놀고 싶어. 어, 됐습니다. 이거를 좀 파줄까? 조약돌 두 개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 막아줍니다. 용암을 부어줍니다. 답이 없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용암풀을 찾으러 갈게요. 챙겨서 용암풀을 찾으러 가겠습니다.
어디 있을라나? 일단 용암풀을 찾을게요. 용암풀 발견. 네, 물을 여기다 딱 설치해주면은 오케이! 이거 다 캐줄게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흑에서 꺼내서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다 안 되는데? 아, 두 개 더 있어야 돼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 만들었다. 빠잉.